네, 안녕하세요. 비움갤러리 대표 김상균입니다. 네, 종소리가 괜찮은지 모르겠네요. 네. Singing bowl 조그만 걸 했을 때가 좀 맑다는 분도 있고 이게 좀 무겁다는 분도 있는데, 저는 이게 더 울림이 좋은 것 같습니다. 네, 의견 주시면은 참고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은 9월 5일 화요일입니다. 지금 비움갤러리는 동화같은 그림전 가을동화 전시가 전시되고 있습니다. 이 전시는 9월 9일 토요일까지 진행이 됩니다. 이어지는 전시는 9월 12일부터 27일까지 진행되는 수박작가 이동원 작가님의 개인전입니다. 전시 중에는 이동원 작가님의 인물화 스케치 이벤트도 진행합니다. 참여하시고 싶으신 분은 가능한 날짜와 시간을 알려주시면 등록해 놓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으로는 최은영 작가님의 개인전이고요. 최은영 작가님은 프린팅월 비움 단체전에서 선정된 초대 작가입니다. 사진과 영상으로 다양하게 전시될 예정입니다. 내년에 있을 프린팅월에도 많은 관심과 참여를 바라고요. 마찬가지로 한 분의 작가님을 선정해서 초대 개인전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9월 20일 있을 비움갤러리 문화가 있는 날 행사에는 인스타그램 팔로워 5,000명 기념 파티를 진행하려고 합니다. 네, 오후 6시부터 9시까지 진행이 되고요. 이때는 파티와 더불어서 공연하고자 하시는 분들을 신청받아서 그 프로그램을 진행하려고 하니까 참여하고 싶으신 공연자 또는 싱어, 퍼포먼스, 노래, 뭐든 다 가능합니다. 네, 신청하여 주시고요. 그리고 가장 시뮬라크르한 발표를 하신 분께 한 분 선정해서 상품도 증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NFT 아트 제작과 판매하기 수업이 있는 날이고요. 7시 반부터 9시 반까지 2시간 동안 진행됩니다. 지난 시간에는 AI로 작품 만드는 과정에 대해서 배웠고요. 3기 수업은 10월 10일부터 시작하고 마찬가지로 7시 반부터 9시 반까지 진행이 됩니다. 수업 내용은 이번에도 AI 활용 내용이 포함되었지만은 다음에는 아마 더 많은 부분이 더 포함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AI 부분은 시간이 갈수록 급격히 발전하고 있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끊임없이 관심을 가지고 있어도 좀 뭐라고 해야 되나? 계속 알아가야 되는 그런 부분이 있지 않을까 생각해 봅니다. 관심 있는 분들의 많은 참여를 기대하고요. 저희는 지금 NFT 아트 수업을 처음 등록하시면은 이후에 개설되는 모든 NFT 수업에는 무료 참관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꾸준히 관심을 가지고 활동을 할 수 있도록 지원하고자 합니다. 여러분들은 작품을 감상할 때 무엇을 보게 되나요? 물론 저도 맨 처음에 작품을 감상하게 되면은 표현이라든가 좀 대상이라든가 작가의 이야기라든가 이런 데 관심이 많았었습니다. 최근에는 또 이제 작품을 알아가면서 변화가 있긴 하지만은 그거는 개인의 차이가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요. 무엇을 표현하게 하고 있는지 보게 되든지 아니면은 무엇을 그렸는지 작업했는지 대상을 보게 되든지 그럴 것입니다. 아니면은 얼마나 잘 만들었는지 작가의 능력을 볼 수도 있을 테고요. 작품에 관심이 많지 않았거나 아니면 이제 막 관심을 가지는 분들은 아주 사소한 거에도 좀 감동을 받기가 쉽습니다. 그리고 관심이 많아지고 더 많은 내용을 알아가면서 더 그것이 좀 더 이제 다양해지고 달라지기도 하는데요. 일단 관심이 많아지면은 보여지는 것 말고 다른 것들을 더 많이 알고 싶어지게 됩니다.
그리고 만약에 작품에 대한 내용에 대한 설명이나 아니면 작가가 하는 얘기가 한 페이지 정도의 내용에서 시작해서 그 안에 모두 다 담겨 있다고 하면은 처음에는 굉장히 생소하기 때문에, 새롭기 때문에 관심을 가져 하다가 더 이상 나올 게 없으면은 실망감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 네. 그런 면에서 작품을 보면서 그 깊이라고 해야 되나, 시간적인 깊이라고 해야 되나, 과거, 현재, 미래가 모두 보여질 수 있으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그것이 미래 같은 경우는 아직 오지 않은 미래이기 때문에 딱히 어떻다 저렇다 얘기하거나 판단하기 힘들지만은 상상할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미 나와 있는 얘기를 여러 번 반복하다 보면은 뻔한 얘기처럼 보여지고 또 식상하고 재미가 없어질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과거, 현재뿐만 아니라 미래에 대해서는 이쪽 방향, 저쪽 방향, 그리고 앞으로는 어떻게 발전할 수 있겠다, 아니면 앞으로는 뭐가 나올 수 있겠다라고 하는 상상과 기대를 할 수 있는 그런 부분도 있어야 되지 않을까 생각하고요. 사람도 그 자체를 잘 보면은 과거, 현재, 미래가 보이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그렇게 잘 보는 사람이 이제 사주팔자나 이제 점을 잘 보는 사람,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고요. 어떻게 보면은 그 사람이 가지고 있는 천성이라고 할 수도 있습니다. 그렇게 타고난 천성은 아무리 바꾸려고 해도 잘 바뀌지가 않습니다. 성격이 느긋한 사람은 내일 굶어 죽는다고 해도 느긋할 것이고요. 성질이 급한 사람은 내일이라는 말이 나오기 전에 지금 당장 뭔 일을 벌리고 뭐라도 하려고 할 것입니다. 이렇듯 성격을 알면은 과거를 봐도 그럴 것이고 현재도 그럴 것이고 미래는 미리 현재를 보면서 바로 미래가 보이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해 봅니다. 작품도 마찬가지로 그렇게 자세히 자주 보다 보면은 그 안에서 과거도 이랬었을 것이다 라고 하는 과거도 보이고, 그거는 아무래도 경험치가 많아야 되겠지만은 이 과거도 보이고, 그리고 현재도 잘 보이고, 현재를 보면서 또 그 작품의 미래, 작가의 미래도 보이지 않을까 생각해 봅니다. 그런 면에서는 작품을 보면서 작가의 사주도 알아야 되지 않나 그런 생각도 해볼 수 있는데요. 천성을 어느 정도 안다고 하면은 굳이 사주까지는 아니더라도 좀 작품의 성격 그런 것도 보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보통 작품을 보면은 작가가 보인다라고 하고요. 캐릭터 그림이나 아니면은 어떤 형상에 있어서는 작가를 많이 닮았다라고 하는 느낌이 딱 오기도 합니다. 네, 이렇듯이 작가를 보면 작품이 보이고, 작품을 보면 작가가 보이고, 마찬가지로 작품을 보면서 작품의 과거, 현재, 미래도 볼 수 있는, 그렇게 보여져야 하는 그런 작품이 좋은 작품이 아닐까 그렇게 생각해 봅니다. 네. 오늘도 기대되는 하루, 좋은 하루 되시고요. 감사합니다.